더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관계 속에서 참 크고 작은 고통을 겪게 되죠. 뭐 미움이라든지 원망, 서운함 같은 그런 감정들이요. 보통은 근데 이런 감정의 원인을 상대방에게서 많이 찾잖아요. 아, 저 사람 때문에 힘들어. 뭐 이렇게요. 그런데 혹시 그 고통의 진짜 뿌리가 타인이 아니라 바로 사랑받고 싶은 내 마음? 그러니까 내 안의 그 기대 때문은 아닐까 하는 거죠. 오늘 저희는 법륜 스님의 가르침을 담은 자료를 바탕으로 이 질문을 한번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관계속 고통의 진짜 근원, 과연 상대방의 행동일까요? 아니면 사랑받고 싶은 나의 욕망일까요? 저는 오늘 고통의 상당 부분이 상대방의 행동이나 어떤 외부 상황에서 비롯된다, 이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좀 풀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고통의 궁극적인 뿌리는 우리 내면 아주 깊숙한 곳, 그러니까 바로 충족되지 않은 기대와 집착에 있고, 외부 사건은 단지 그것을 이렇게 건드리는 계기일 뿐이다. 뭐 이런 관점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 입장을 먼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물론 저도 내 안의 기대가 감정에 영향을 준다는 점은 네, 인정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의 많은 경우는요, 상대방의 그 명백한 행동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18년 동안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 이러면 물론 배우자는 충실해야 한다는 기대가 깨진 것도 고통스럽겠죠. 네. 하지만 그 오랜 시간 동안 계속된 배신행위 자체가 주는 충격과 상처는 글쎄요, 단순히 내 기대의 문제라고만 이렇게 치부하기엔 너무 크고 현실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 다른 경우, 딸에게 정말 정성껏 음식을 차려줬는데 나가달라 뭐 이런 말을 들은 어머니를 한번 생각해보죠. 딸의 그 거절이라는 행동이 어머니의 마음을 순식간에 사랑에서 서운함으로 바꾸는 그런 직접적인 방아쇠 역할을 한 것이잖아요. 시댁에서 뭐 매일 전화를 하라거나 절 방문을 강요한다거나 이런 경우도 그렇습니다. 이런 외부의 구체적인 요구와 압박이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건 이건 분명한 사실이죠. 물론 내 마음가짐으로 어느 정도 조절할 수는 있겠지만 이런 외부 요인의 무게를 그렇게 가볍게 볼 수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물론 외부 사건이 감정을 일으키는 어떤 계기가 된다는 점, 그 점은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감정, 특히 고통의 뿌리는 결국 내면에 있다고 보는 거죠. 스님의 말씀을 빌려보자면 우리는 종종 사랑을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대가를 기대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바로 받으려는 사랑인 셈인데요. 이 기대가 현실과 어긋날 때, 그러니까 내가 준 만큼 혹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게 돌아오지 않을 때, 그럴 때 미움, 서운함, 괴로움 같은 감정이 생겨나는 것이라고 봅니다. 스님의 그 생선과 가시 비유가 이 지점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남편이라는 생선의 살점, 그러니까 좋은 점만 원하고 시댁 식구나 남편의 단점 같은 가시는 원치 않죠. 하지만 현실은 살점과 가시가 함께 있는 통째의 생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통은 가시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현실 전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딱 취하려는 선택적인 욕망, 즉 나의 기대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18년 외도 사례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외도 행위 자체는 잘못된 것이죠. 하지만 그로 인한 극심한 고통은 남편은 나에게 충실해야만 한다라는 그 절대적인 기대가 배신당했기 때문에 더욱 증폭되는 측면이 강하다고 봅니다. 결국 외부 사건은 내 안에 이미 있던 기대와 집착을 이렇게 드러내는 뭐랄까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죠.
아, 그 생선과 가시 비율 말씀이시군요. 흥미롭습니다만 이게 현실의 그 복잡한 고통을 너무 단순화하는 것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럼 첫 번째 쟁점으로 이 미움의 본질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들어 보죠. 18년 외도 사례를 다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물론 기대가 깨진 것이 고통의 큰 부분이라는 점, 네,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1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반복된 구체적인 행동이 주는 상처와 배신감을 이걸 단순히 기대가 충족되지 않아서 생긴 내 문제라고만 해석하는 것이 과연 타당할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것은 어쩌면 피해자의 실제적인 고통 경험을 너무 축소하고 또 가해 행위의 책임을 너무 가볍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외부 행위 자체가 가진 그 파괴력과 무게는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가해 행위의 책임을 가볍게 보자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그 행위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고 당연히 그에 대한 책임은 져야겠죠. 다만 그 행위로 인해서 내가 느끼는 괴로움의 깊이와 그 지속성은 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생선과 가시 비유로 다시 돌아가 보면요. 우리가 가시 때문에 괴로운 것은 가시 자체가 뭐 본질적으로 악해서라기보다는 나는 살점만 원했는데 왜 가시까지 따라오는가 하는 이 현실을 내 기대에 맞춰서 편집하려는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즉, 현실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지 못하는 데서 괴로움이 시작되는 것이라고 봅니다. 18년 외도의 고통 역시 충실해야 한다는 나의 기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느끼는 고통의 진폭도 훨씬 커지게 되는 거죠. 사실 같은 외도를 겪더라도 어떤 사람은 비교적 빨리 회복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말 평생 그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저는 바로 그 기대의 크기와 집착의 정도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부 사건 자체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의 상태가 고통의 크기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스님께서 그 뜨거운 불덩어리 비유를 드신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봅니다. 미움이나 원망이라는 그 불덩어리 자체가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뜨거운 줄 알면서도 꽉 쥐고 놓지 않는 나의 행위, 바로 그것이 고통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말씀이시죠.
아, 그 뜨거운 불덩어리를 놓는 것, 그러니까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이 지점에서 두 번째 쟁점인 주는 사랑과 받으려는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대가 없는 순수한 주는 사랑이 이상적이라는 점에는 저도 뭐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인간관계, 특히 뭐 부부나 부모 자식처럼 아주 긴밀한 관계에서요, 아무런 기대 없이 오직 주는 사랑만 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글쎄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관계라는 건 어느 정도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을 정말 헌신적으로 돌보면서 자식이 최소한의 어떤 예의나 존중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드는 것, 이걸 거래적 사랑이라고 문제 삼는 것은 너무 좀 이상적인 잣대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모든 기대를 완전히 제거하라는 요구는 좀 비현실적이거나 자칫하면 일방적인 희생이나 착취를 정당화할 우려성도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듭니다.
네, 인간관계에서 상호작용은 중요하죠. 하지만 기대와 상호작용은 좀 구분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 받으려는 사랑의 핵심은요, 나의 행위에 대한 어떤 보상을 미리 딱 정해놓고 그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실망하고 원망하는 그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이건 건강한 상호작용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아까 그 딸에게 음식을 해준 어머니 사례를 다시 생각해 보면요. 어머니가 음식을 해준 행위 자체는 아름다운 주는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한켠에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는 내 말을 들어야 한다거나 아, 고맙다는 말은 꼭 해야지 하는 식의 어떤 특정한 반응을 받으려는 기대가 숨어 있다면 딸이 그 기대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을 때 그 사랑은 즉시 서운함이나 분노로 확 바뀌어버리는 거죠. 여기서 고통은 딸의 행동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 어머니 내면에 받으려는 마음이 좌절되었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진정한 마음의 자유는 내가 사랑을 표현하는 행위는 하되 그 결과로 돌아올 반응에 대해서는 기대를 내려놓는 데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던 나의 평정심은 유지될 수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주는 사랑의 힘 아닐까요?
물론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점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결국 그 방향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주는 사랑과 받으려는 사랑의 구분, 그리고 고통의 근원이 내 안의 기대에 있다는 말씀은 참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쟁점으로 넘어가서 관계는 거울이고 모든 것은 나의 문제라는 그 관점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의문이 남습니다. 관계가 내면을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한다는 통찰, 이건 분명 자기 성찰에 큰 도움이 되죠. 하지만 이 관점을 너무 극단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명백한 외부의 부당함이나 어떤 구조적인 문제까지 전부 내 마음의 문제로 이렇게 치부해버릴 위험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스님의 즉문즉설에 나온 사례처럼 직장에서 마땅히 가입해줘야 할 4대 보험을 안 해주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걸 단순히 나는 4대 보험에 가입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괴로운 나의 문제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이건 객관적인 노동권 침해고 부당한 행위잖아요. 자기 성찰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외부의 문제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이것은 부당하다라고 목소리를 내거나 어떤 경계를 설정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것을 내 탓으로만 돌리면 정작 필요한 사회적 개선이나 개인의 권리 주장을 막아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모든 것은 나의 문제라는 말이 외부의 부당함이나 잘못된 행위를 용인하거나 정당화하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말씀하신 4대 보험 미가입, 이건 분명 부당한 행위이고 당연히 시정되어야 하죠. 법륜 스님께서도 부당한 것은 부당하다고 이야기하고 시정을 요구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나의 문제라는 것은 그 부당한 상황 자체보다는 그로 인해서 내가 느끼는 괴로움의 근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같은 부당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비교적 덤덤하게 대처하면서 시정을 요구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분노와 원망으로 막 밤잠을 설치면서 스스로를 더 괴롭히거든요. 이 차이가 바로 나의 문제라는 지점인 거죠. 즉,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회사는 마땅히 이렇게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괴로워하는 것. 그것은 외부 상황이 아니라 바로 나의 내면 반응이라는 겁니다. 호주에서 귀국한 청년 사례도 마찬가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의 고통은 한국 사회 자체가 나빠서라기보다는 호주 생활에서 형성된 그 보상에 대한 기대치를 한국이라는 다른 현실에 그대로 적용했기 때문에 발생한 기대와 현실의 불일치에서 온 것이죠.
핵심은 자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외부 상황에 대한 나의 감정적 반응의 주체가 바로 나 자신임을 깨닫고 그 반응을 조절할 힘이 나에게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방하착, 즉 내려놓음인 거죠. 말씀하신 것처럼 방하착은 불교 용어인데요. 손에 쥔 것을 내려놓는다는 뜻인데 문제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나의 고정된 기대나 이렇게 되어야만 한다는 그런 집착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내면의 기대를 내려놓으면 외부의 부당함에 대해서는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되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지옥이 되는 것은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외부를 바꾸려는 노력과는 별개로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관계 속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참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외부의 행동이나 상황이 고통의 직접적인 계기가 된다는 제 입장과 또 궁극적인 뿌리는 내면의 기대와 집착에 있다는 반대 입장이 각기 다른 측면을 강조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여전히 뭐 외도나 거절, 부당한 요구와 같은 그런 외부 현실의 무게를 간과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면의 기대 관리가 중요하지만 외부 자극 자체가 주는 고통과 또 그에 대한 현실적인 대처 역시 중요하기 때문이죠. 결국 내면과 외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기보다는 이 둘 사이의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역시 오늘 대화를 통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외부 사건의 영향을 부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조건 때문에 계속해서 고통받기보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즉 나의 마음에 집중하는 것이 궁극적인 자유로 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외부 사건은 끊임없이 변하고 또 일어나겠지만 그 사건을 해석하고 반응하는 나의 받으려는 마음, 즉 기대를 자각하고 내려놓는 그 방하착을 연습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통의 근본 원인이 자기 문제임을 아는 것은 우리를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변화의 주체로 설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을 준다고 저는 봅니다.
결국 이 논의는 고통의 책임 소재를 외부 현실에 둘 것인가 아니면 내 안의 기대와 해석에 둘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관점의 차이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관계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내가 과연 어떤 기대를 가지고 상대를 대하고 있는가, 이걸 자각하는 과정 자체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에서는 의견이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외부 상황을 탓하며 계속 괴로워할 것인가? 아니면 내 마음을 돌아보고 평화를 찾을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각자 어떤 답을 내리시던 오늘 저희가 탐구한 이 두 가지 관점 모두 관계의 복잡한 역학을 이해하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깊은 성찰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오늘 참고한 법륜 스님의 가르침을 직접 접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 더 디베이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각자의 관계 경험 속에서 자신만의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